네, 반갑습니다. 예, 오늘, 어, 제가 이제 오늘은, 어, 오월 삼십일일, 유월 일일, 예, 이틀 동안 금토가, 예, 이제 전도, 송기호 선교사님과 함께 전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조금은 이제 컨디션 조절도 하고, 예, 그리고 또 주일 설교 준비도 좀 하고, 또 일본 가서 할 수 있는 일본어 멘트를 좀 그 공부도 좀 해야 되고 해서 지금 집에 있거든요. 어, 그런데 이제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이제 그 크리에이트에 예, 예, 저기 복 있는, 복 있는 교, 복, 어, 복 있는, 아, 참, 어, 복음빛 티비, 예, 유튜브 크리에이트에 제가 스케줄을 넣어놨지만 한 번 더 공지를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오월 삼십일일, 유월 일일, 또 유월 육일도 전도 세미나가 있어요. 정천호 목사님이 개최하는 전도 세미나. 그리고 <clears throat> 오월 삼십일일, 유월 일일은 <clears throat> 송기호 선교사님, 영국에 계시는 송기호 선교사님이 오월 이십칠일부터 오셔서, 어, 또 이제 전도하는 이제 스케줄이 잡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전도를 하고자 하고 또 지금 전도하시는 분, 또 전도를 하려는데 전도의 불이 꺼진 분들 한 열 명을 제가 그동안 저하고 이렇게 교제를 하고 나누던 사람들을 지금 스케줄을 이제 알려드렸어요. 톡으로. 근데 이제 또 우리 유튜브를 보고 또 원하시는 분들은 오실 수 있도록 제가 한 번 더 동영상을 찍, 찍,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지난번에 <clears throat> 설교할 때, 잠깐만요. 목이 타네. 어, 어, 어. 예, 지난번에 제가 <clears throat> 설교할 때, 어, <clears throat> 미혹의 영에 대해서 지난주에 나눴거든요. 어, 미혹의 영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나누면서 마지막 때가 되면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난다. 거기, 예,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니까 거기 마음이 뺏기지 않고 이제 말씀대로 이제 <clears throat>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 행하라는 그런 내용인데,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, 여기 <clears throat> 마지막 때, 요즘 마지막 때라고 많이 하잖아요. 종말의 때가 왔는갑다. 세상이 왜 이래 바뀌었나 이런데, 에, 재난의 시작이지만 <clears throat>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나 에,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 우리가 이, 이 악한 세대를 이길 수 있는 믿음으로 준비하고 깨어 기도하며 말씀 붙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천국 복음이 온 민족에게 증언되리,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온다 했거든요. 그러니 우리가 마지막 때 우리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주님의 뜻대로 우리는 쓰임받는 자가 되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리고 하나님을 전하는 것, 복음을 전할 때 주시는 기쁨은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입니다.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세상에 줄 수 없는 소망이 있는 자리입니다. 하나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자리가 전도 현장입니다. 그래서 저는 늘 대면 전도를 했는데 또 이번에 정철호 목사를 만나서 전도지를 갖고 또 이제 이렇게 뿌리는 전도, 급하니까 이렇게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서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람 소수를 만나게 되니까 이제 이것을 뭐 어, 자동차 손잡이에도 우체통에도 넣고 이제 이렇게 뿌리는 것도 함께 할 수 있는 또 이런 그 좀 그 계기를 또 주셨어요. 예, 정천호 목사님이. 그래서 정천호 목사님은 전도 세미나를 지금 미국에서 오셔서 서울 전도 세미나가 유월 육일 날 <clears throat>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에, 그 서초구 백석예대에서 에, 자유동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전도 세미나를 합니다. 거기 참여하셔서 전도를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될지, 전도를 시대에 맞는 전도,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전도를 나누는 시간이고, 거기 훈련 받으시면 좋고 <clears throat> 제가 조금 목이 지금 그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 <clears throat> 그리고 내일 내일 금요일 날 당고개는 당고개역에는 무당촌이 있습니다. 예, 무당촌에 있는데 무당촌 가까이 있는 예수누린 교회가 있는데 거기서 만나서 어, 그, 저 뭐야 오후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한 두 시간을 돌면서 복음을 전하고 또 나눔도 하고 그럽니다. 그래서 우리 송기호 선교사님이 께서 이제 함께하는 시간이니까 송기호 선교사님의 전도의 그 마인드와 전도하는 그 현장의 그 모습을 보고 도전도 받고 또 전도 불도 받고 성령의 불을 받을 수가 있고, 또 우리가 함께하는 전도가 어떤 건지도 알 수가 있고, 그게 너무 좋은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작년에는 점심 전에 만나서 이제 예배드리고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또 목사님 스케줄이 막 많으신가 봐요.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하고 유월 일일 날에는 이태원, 에, 그러니까 어, 그, 저 뭐야, 어, 동성애 그 축제 반대하는 그 모임이 전 대대적으로 지금 에, 그 기독교 그 모임에서 하고 있는데 거기는 오후 한 시간 하여튼 그런데 어쨌든 저는 이 스케줄 송기호 선교사님이 하는 이 스케줄을 먼저 받았어요. 먼저 받았기 때문에 먼저 약속을 하고 저만 가는 게 아니고 또 많은 분들한테 알렸거든요. 근데 알리고 난 뒤에 이 이제 그 이거 뭐야 동성애 축제 반대 이 운동의 이 스케줄을 제가 알았어요. 그래서 어쨌든 저도 스케줄에 맞춰서 어, <clears throat> 이태원 어, 오후 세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이태원역 이 번 출구에서 만나는데 송교호 선교사님도 그 전에 에, 거기 가서 그 축제를 참여하고 이제 오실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요즘은 컨디션이 굉장히 제가 막 힘들게 하면은 완전히 녹초가 돼요. 그래서 어, 좀 제가 컨디션을 맞춰서, 맞춰서 갔다가 갈지 어쨌든 어쨌든 이끄시는 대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요번에 이제 오늘 어, 주일 설교를 준비를 하면서 어, 이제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대로 시대가 이런 마지막 때의 징조가 나타난 이때에 우리는 뭘 할 것인가. 그것은 천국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되는데 그제야 끝이 온다 했으니까 그 끝이 올 때를 계속 왜 끝이 종말이 왔는데 어쩌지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맡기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데 쓰임받는 자가 제일 축복받는 자입니다. 그렇게 하고 에, 그리고 어, 이제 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제 하나님께서 어, 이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예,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예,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지막 유언, 예, 그것이 너희는 온 천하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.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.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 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하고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. 그래서 십구 절에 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했는데, 그리고 난 뒤에 그 말을 듣고 마지막 유언을 듣고 이십 절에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시고, 우리가 나가서 전파를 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셔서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했잖아요. 주께서 함께 하시는 자리가 전도 현장입니다. 그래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할 수 있는 자리가 또 전도 현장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에 스케줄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일 금요일 날 오월 삼십일일은 예, 예수누림교회, 당고개역에서 내리시면 예수누림교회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저, 그, 저기 다시 댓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, 예, 제 그, 어, 유튜브에도 어, 공지를 했고 또 다시 이, 오늘 이 방송을 하면은 댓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, 예수누림교회에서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하고 거기 전화번호하고 다 있습니다. 위치. 그리고 유월 일일은 이태원에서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는데 이태원역 이 분 출구에서, 이 번 출구에서 만납니다. 해마다 거기서 했습니다. 그리고 여섯, 유월 육일 날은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서초구 백석, 서초구 백석예대 자유동에서 전도 세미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예, 전도를 해야 내가 살아나고, 전도를 하면은 또 많은 영혼들을 구원받고, 예, 전도를 하면 기쁨이 넘치고, 전도를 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게 제일 축복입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또 일본 가서 전도할 메시지 멘트, 제가 이거 지금 어, 한국말만 계속 하다가 일본말을 하려니까 자꾸 막 이게 일본말도 어떻게 하겠습니다, 어떻게 하느냐, 뭐 이렇게 같은 내용이라도 여러 가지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말을 또 제가 또 이렇게 공부를 해가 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침에 새벽 기도 때 가서 잠깐 삼십 분 동안 또 이거 멘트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어 저는 어 이 멘트를 준비를 해서 제가 막히지 않게 복음 전하는데 방해받지 않고 막히지 않게 좀 연습을 좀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거 연습하고, 오늘 이 자리는 저는 이제 오늘은 체력 보완, 보, 보완하고 또 이제 설교 준비, 예, 일본에 가는 멘트 준비해서 내일 모레 유월 육일도 참석하고, 그 다음 주에, 그 다음 주에는 유월 십일부터 저는 유월 십삼일까지 일본 동경 신주쿠 전도 우리 선교 선교사님하고 함께할 예정입니다. 예, 여러분 어쨌든 어, 이 귀한 자리에 예, 그 전도의 마인드가 확실히 쓸 수 있고 불을 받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세계적으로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우리 송기호 선교사님, 그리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전도지를 배포하고 있는 정천호 목사님과 함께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는 전도자로 쓰임받는 그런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